오늘자 신문인데 가구수 줄어드는 2040년 집값 장기 하락 국면 진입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요즘 어때요? 대한민국 인구수가 몇만 명이에요? 여기 기사 보시면 저출생하고 고령화의 영향이죠. 이 두 개가 굉장히 큰 사회적 이슈가 되어 있는데, 지금 저출생도 예전에는 저도 형제가 3명이고 주변에 2명, 3명 거의 기본으로 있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 뭐 1명 있는 집도 많고, 그리고 없는 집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 결혼 안 한 집도 많습니다. 주변에 보면 40대인데도 왜 이렇게 결혼 안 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게 굳이 설명을 하면 결혼을 하기 싫어서 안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결혼하기가 그만큼 힘든 사회적 환경이 된 거예요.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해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여기 한번 중매해서 옆집에 있는 <laughs> 소개시켜줘서 몇 번 만나지도 않고 결혼을 했거든요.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래서 운 나쁘면 뭐 이상한 사람 만나는 거고, 운 좋으면 괜찮은 사람 만나는 거고, 거의 그 정도 수준이었어요. 과거에는. 연애 결혼하고 이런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황혼이혼을 많이 하죠. 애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살다가 60대, 70대 이때 이혼을 하고 그렇게 되는 이유가 사람을 보고 결혼을 했다기보다는 사회적으로 이제 부모가 결혼 배우자를 짝지어 줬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상대방의 외모나 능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크게 그 당시에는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뭐 집에 뭐 돈이 있는지를 봤는지 모르겠지만 6.25 전쟁을 지나고 부모 세대가 뭐 40년대생, 50년대 초 그 정도 되잖아요, 보통은. 그렇기 때문에 6.25를 겪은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먹을 게 없이 굉장히 힘들게 사셨대요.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도 초등학교만 나오셨거든요. 이 얘기를 들으면 진짜 슬픈데, 아버지가 한평생, 사실 지금도 경비로 일을 하고 계세요. 아버지가 16살 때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당에 돌아가시고 난 뒤에 계속 얹혀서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땔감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자체가 석유가 있어요, 석탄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산에 가서 나무 캐다가 쌓아놓고 땔감으로 쓰고 요리하고 방 따뜻하게 거의 그런 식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으로만 한평생 사신 거예요. 16살 때부터 나무를 했으니 남의 집에서 공부를 했겠어요, 뭐를 했겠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죽으나 사나 새벽에 일어나서 일만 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이 예전에 시골에서 두 분 다 농사를 지셨거든요. 제가 태어나기 전에. 그러다 보니 집에서는 뭐 이해도 되지만 이해가 안 되는 <laughs> 부분이 뭐냐면, 주말에 있잖아요. 아침 일요일 같은 빨간 날에도 새벽 6시에서 7시 사이는 무조건 아침 밥을 먹었습니다. 그러면 부모님은 몇 시에 일어났겠어요? 막 4시, 3시, 4시부터 일어나서 뭐 마당 쓸고 이것저것 일을 하세요. 물론 조금 일찍 주무시긴 하지만. 그리고 집에서 TV도 못 보게 하고 방 안에 누워있는 꼴을 못 봤어요. 그러니까 뭐라도 계속 해야 돼요. 움직여야 돼. 근면함을 강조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그런 게 너무 싫었거든요. 무슨 얘기를 하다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지금 세대는 출생률이 0.6 에서 0.7 왔다 갔다 하죠. 그러다 보니까 두 명이 한 명도 안 낳게 되는 그런 시대가 온 거예요. 앞으로는 이제 트렌드 자체가 이제 저출생으로 인해서 소비력이 있는 젊은 사람들의 숫자가 급격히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대신 이제 의료기술은 굉장히 발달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의료보험 시스템이 굉장히 좋잖아요. 의사들 증원 문제도 있고 하지만은 어느 나라보다 낮은 의료비로 높은 의료 시스템의 혜택을 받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생존율도 굉장히 올라가고 평균 남자는 한 80대 초반, 여자는 한 80대 중후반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2024년이기 때문에 2040년 정도 되면 그때는 정말 지금 애가 많지 않기 때문에 심각한 사회적 문제가 초래할 수 있다는 거죠. 수능 보고 할 때만 해도 80에서 90만 명 정도 한 해 수능을 봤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근데 요즘에 태어나는 인구가 거의 한 20만 이 정도밖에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예전하고는 좀 많이 다를 것 같고, 우리나라가 어느 지구상 어느 나라보다 인구가 급격히 소멸되면서 국가 경쟁력이 떨어지는 그런 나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나라가 사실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 자체가 자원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죠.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거는 인적 자원밖에 없어요. 이 좁은 나라에 5천만이라는 인구 자체가 터지기 경쟁하기 때문에 태어나고 어렸을 때부터 영어 유치원 다니고 조금만 하면 학원 다니고 학원 뺑뺑이 계속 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세계 어디를 가도 잘 살아남고 적응을 잘하는 그런 민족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정도로 치열하게 살고 있고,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자살률도 높고 국가는 잘 삶에도 불구하고 만족도가 굉장히 낮은 나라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빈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도 도쿄나 이런 대도시 주변에는 집값도 잃어버린 30년 이런 얘기 알죠? 국가가 굉장히 오랫동안 정체가 되어 있었는데, 그래도 요즘에 보면은 도쿄 같은 그런 대도시에 있는 주택은 사람들이 몰리고 집값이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조금만 외곽으로 넘어가면 빈집 투성입니다. 그래서 빈집을 갖고 있으면 세금을 물리고 막 그렇다고 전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나라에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안 하실지 모르겠는데, 시골을 좀만 가면 이제 빈집이 슬슬 하나씩 보일 때고, 그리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심화되는 그런 추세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지방 소도시만 가도 젊은 사람들이 거의 없고 애 울음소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세제 기준으로 보면 1세대 1주택만 이제 비과세 혜택으로 부동산 투자에 용이한 그런 상황인데, 지방에 있는 주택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어찌됐건 지방 소도시에 있는 주택을 돈 있는 사람들이 사고 사업을 하든 세컨 하우스로 쓰든 그런 시스템을 재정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또 지자체별로 이제 애를 낳으면 돈을 조금 몇백씩이든 이렇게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해서는 애 절대 안 낳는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주려면 몇 억씩 준다든지 쓰잘데기 없는데 예산 투자하는 것보다 아예 그냥 돈을 화끈하게 주는 게 맞다고 보는 거고요.
와우.
근데 이제 국가 입장에서는 국민한테 애를 낳으라고 강요를 할 수 없는 게, 우리나라가 깔 때 하는 얘기지만 헬조선이라고 하잖아요. 그거는 경쟁이 치열하고 열심히 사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내 집 하나 사는 것조차도 힘들고, 집이 없으니까 또 결혼을 못하고, 그러니까 결혼을 못하니까 또 애를 못 낳고, 이런 악순환이 있는 거고, 유럽 같은 경우는 동거나 홀어머니 홀아버지가 애를 양육하더라도 법적으로 이제 보호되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문가들이 지금보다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애를 무조건 많이 낳아서 국가 경쟁력을 보존을 하게 하든 아니면 사회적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이민을 좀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구조적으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그 동네에서도 요즘에 원래 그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보통 이제 제조나 이런 업종에 대해서만 비자가 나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육체적으로 하는 그런 일들 있죠. 그런 데는 이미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서비스업에 많이 종사를 하고 있죠. 그게 이제 합법인지 아닌지는 제가 법적으로 정확하게는 모릅니다만, 어찌됐건 우리가 김밥 천국만 가도요, 한국 사람들이 주방에 잘 없습니다. 뒤엔 다 태국이든 베트남이든 동남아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고요. 그런 분들이 합법적으로 비자를 받아서 들어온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사회가 변하고 바뀌게 되면 그런 서비스업도 우리나라 사람이 할 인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면 자꾸 이제 외국인들이 들어오게 되죠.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사람하고 급격히든 천천히든 믹스가 돼요. 그러니까 요즘에 보면 국제 결혼도 굉장히 많이 하고 하잖아요. 이제 대한민국이 단일 민족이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살았던 오산 같은 경우도 제가 아는 사람 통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역 쪽에 있는 학교는 중국인들 포함해서 외국인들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있는 사무실에도 옆에 보면 하나 그 사무실이 얼마 전에 들어와서 임차를 하고 있는데, 거기 업종이 배달 기사들이 모여있는 그런 사무실입니다. 그래서 와서 잠깐 잠깐 쉬고 커피 마시고 다시 가고 그런 건데 우리나라 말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배달하는 사람 자체도 중국말 쓰고 그렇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대한민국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고 이제 결국은 이제 구매력인데, 저는 이제 2012년도부터 주택을 소형 아파트를 시작으로 주택 투자를 해왔고 지금은 1주택만 갖고 있습니다. 21년 정확하게 상반기 때까지 제가 30채 정도를 다 팔아치운 것 같아요. 지금은 한 채만 가지고 있는데 더 이상 지금은 주택 가격도 상승하지 않고 계속 조정받으면서 천천히 떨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주택 자체가 너무 장점과 단점이 너무 명백해요. 무슨 말이냐면 장점은 뭐냐면 환금성도 좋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주택이고 아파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한다고 하면 일반적으로 아파트 투자를 하는 거를 부동산 투자의 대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말하는 부동산도 아파트도 있고 상가도 있고 토지도 있고 분양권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근데 다양한 부동산 자체를 대부분은 주택, 아파트 기준으로 많이 얘기를 하곤 하는데 그만큼 사람들이 좋아하고 선호한다는 거죠. 그 반면에 사이드 이펙트는 어떤 게 있냐면 그만큼 사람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세금적인 규제라든지 특정 단기간의 호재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급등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2020년 하반기부터 2022년 상반기 때까지 한 1년 반 동안 미친 듯이 올랐었죠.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개집도 막 오르고 못 사면 날리고 계좌 받기도 힘들고 그런 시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세금으로 규제돼서 엄청나게 오른다고는 하는데 팔면 남는 게 없어요. 거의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많이 오른다고 많이 남는 구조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게 좀 장점하고 단점하고 같이 갖고 있긴 한데, 그래도 저는 아파트 자체를 부동산의 가장 기본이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특히나 초보부터 고수까지 아파트에 항상 관심을 갖는 게 맞다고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를 일단 기본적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